스포츠 X파일의 최동철입니다. 국내 프로야구 아주 재밌게 됐습니다. 어, 결국은 그 수원 케이티하고 그 에스에스지가 그 마지막 오 위 자리 놓고 어, 오늘 시월 일일 오후 다섯 시부터 한판 대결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우리나라 프로야구는 팔십이 년에 시작됐죠. 어, 시작될 때는 여섯 개 팀으로 시작을 했습니다만 지금은 열 개 팀이 있습니다. 열 개 팀이 백사십사 경기를 하고요. 한, 에, 팀간은 열여섯 경기를 해가지고 여섯, 열 개 팀 가운데 다섯 개 팀이 가을 잔치 가는 것이 우리나라 프로야구의 이제 그 경기 방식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미 그, 이 기아 타이거스가 칠 년 만에 이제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해서 한국 시리즈 이제 직행을 했고, 이 위가 삼성 라이온스, 삼 위가 이제 엘지 트윈스. 이천이십이 년 그 이 작년에 엘지가 이제 그 이십구 년 만에 세 번째 우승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사 위가 두산. 그리고 이제 그 오 위 자리 놓고 지금 수원 케이티가 오 위인데 어제 에스에스지가 마지막 자기의 홈구장에서 키움을 칠 대 이로 잡았어요. 칠 대 이로. 그래서 수원 케이티하고 인천 에스에스지 신세계 그룹이 금 동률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자, 어제 그 인천에서 열렸던 에스에스지와 키움과의 경기, 키움은 지금 꼴찌잖아요. 모기업이 없잖아요. 야, 최정 선수가 삼 회에 두 점짜리 홈런 치고 또 사 회에 만루 홈런 쳤어요. 야, 타자가 만루 홈런 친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그랜드슬램이라는데 삼십칠 호고요. 만루 홈런이 열다섯 번째예요. 우리나라, 어, 타자로서 가장 많은 만루 홈런 친 선수가 바로 지금 기아 타이거스 사령탑인 이범호, 어, 감독, 이범호 선수였습니다. 열일곱 번 그 만루 홈런을 때리, 만루 홈런 때린다는 게 쉬운 게 아니죠. 어, 그리고 이제 에스에스지는 어제 그 이 마운드를 그 앤더슨 선수가 이제 오 이닝 동안 안타 하나에 그 볼넷 두 개만 주고 스트라이크아웃을 여덟 개를 잡아냈어요. 무실점으로. 그 사 회까지 뭐 노히트 노런이었는데, 뭐 키움으로서는 꼴찌팀이고 사실은 모기업이 없다 보니까 좋은 선수를 돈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스카우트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자, 그래서 결국은 에스에스지가 그 키움을 칠 대 이로 잡고 결국은 수원 케이티와 공동 오 위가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정말 살떨리는 거죠. 자, 에스에스지 이승용 감독, 그 다음에 수원 케이티 이강철 감독, 일 년 농사, 이거, 야, 한 경기만 잘만 이기면은 우승까지 내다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참 오늘 오후 다섯 시 열리는 이 한판 대결, 이거는 정말 일 년을 마지막, 사실은 그, 이 가을 잔치 가느냐 못 가느냐, 이게 중요한데, 그 에스에스지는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추신수 선수가 있잖아요. 마흔두 살 추신수 선수. 미국 메이저리그에서는 추추 트레인이라고 하는 그 애칭이 있었던, 왜냐면 미국 사람들 귀에는 그 추가 그 이 기차 소리 칙칙폭폭 하는 그런 것 같아서 별명이 추추 트레인인데, 어제 칠 대 일로 앞선 팔 회에 나와서 지금 오른쪽 어깨에 부상을 입었죠. 어, 결국은 그 이승용 감독이 마지막 그 마흔두 살에, 그러니까 프로야구 정규리그, 그 프로 정식 경기 마지막 경기가 바로 있는데, 결국 이루 땅볼로 결국은 어, 자기가 그 추신수 선수도 이제 타석에 들었을 때 모자를 벗고 팬들에게 그 목례를 했고요. 끝나고 나서는 또 이승용 감독이 꽃다발과 함께 그 공식적으로 은퇴는 그 내년에, 내년에 이제 그 하겠다고 그래요. 추신수 선수는 뭐 부산고등학교 출신이죠. 이천일 년에 그 시애틀 매리너스 산하 마이너리그에서 눈물 젖은 빵을 많이 먹었죠. 그러고서 이제 그 결국은 그 오 년 만에, 오 년 만에 이제 결국은 그 저, 이 메이저리그에 들어오죠. 이천오 년에. 그래서, 어, 빅리그에서 십육 년 동안 이천이십 년까지 타율이 이 할 칠 푼 오 리니까 좋은 거죠. 이 할 칠 푼 때 뛰면은 타자로서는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홈런이 이백십팔 개. 지금 그 홈런이 깨졌습니다만은 이백십팔 개. 타점이 칠백팔십이 개, 도루 백오십칠 개. 뭐 이것은 우리나라 선수가 칠십사 년에 박찬호 선수가 한양대학교 있을 때 엘에이 다저스로 가고 나서 지금까지 현재는 여섯 명의 선수가 지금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뛰고 있습니다만은 그, 이, 스물일곱 명이 갔어요. 스물일곱 명. 어, 그 타자가 열두 명인데 그 가운데서 추신수 선수가 제일 성적이, 예, 좋았습니다. 음. 뭐 이천십오 년엔 예, 사이클링 히트, 사이클링 히트라는 거는 그 단타, 이 루타, 삼 루타, 홈런 치는 건데 이게 쉬운 게 아니죠, 타자로서는요. 참 추신수 선수는 굉장히 뛰어난, 음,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그건 그 에스에스지로 이제, 어, 입단해가지고 사 시즌, 사 년 동안 그, 이 타율이 이 할 육 푼 삼 리. 뭐 그래도 괜찮잖아요. 이 할 육 푼 삼 리. 홈런 쉰네 개, 타점 이백다섯 개, 도루 한, 쉰한 개를 기록했습니다. 첫 해 이천이십일 년 에스에스지 들어왔을 때는 홈런 스물한 개에 도루를 스물다섯 개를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뛰어난 선수인데요. 그냥 천부적인 재-, 재능이 있는 게 아니라 훈련을 많이 한 거예요. 다른 선수보다 제일 먼저 훈련장에 와서 연습하고 제일 늦게 같이 가고요. 그걸 항상 늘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모든 것은 공짜가 없습니다. 그만큼 노력한 만큼 결과가 있는 거죠. 제가 이승엽 감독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어, 이승엽 감독의 모자에는 진정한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맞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후 시월 일일 다섯 시에 지금 수원 케이티에서, 어, 수원 케이티와 그 인천 에스에스지가 한판 대결로 이기는 팀이 가을 잔치에 가서 그 와일드 카드전을 갖다가 시-, 내일 시월 이일, 시월 이일 그 두산과 경기를 갖게 되는데, 자, 그런데 이 에스에스지가 수원 케이티가 금년에 열여섯 번 경기에서 팔 승 팔 패예요. <laughs> 팔 승 팔 패였기 때문에, 예, 득점 면에서는 수원 케이티가, 어, 에스에스지보다 낫기 때문에 수원 케이티의 홈구장에서 그 경기장에서 경기를 갖게 되는 거. 수원 케이티는 엄상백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에스에스지의 금년에 세 번 나와서, 어, 사, 사 점 육칠, 그러니까 넉 점 한, 넉 점 이상을 좀 줬네요. 그리고 이제 에스에스지의 그 마운드 투수는 엘리어스 선수, 어, 두 번 수원 케이티와 대결했는데, 어, 삼 점 공칠이니까, 어, 뭐 제가 보기엔 뭐, 음, 엘리어스가 낫습니다만, 그러나 그걸 알 수가 없죠. 어, 오늘 다섯 시에 열리는 수원 케이티와 에스에스지, 아주 살떨리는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에 이기는 팀은 가을 잔치에 가고 우승까지 내다볼 수가 있잖아요. 어, 어떻게 보면 일륜 농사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강철 감독, 수원 케이티 이강철 감독, 이승용 감독, 참 그 중요한 일전에 어떠한 그 이 라인업과 어떤 전술을 할 것이냐, 이것이 최대 관심이, 예, 알 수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제는 또 이제 관심이 있었던 것이 기아 타이거스 대 이제 엔씨 다이노스의 마지막 경기가 이제 광주에서 있었는데, 그 이미 뭐 기아 타이거스는 우승이 이제 확정이 됐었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가 나이가 스물한 살입니다만 프로 삼 년째입니다. 이 선수의 기록, 어, 사십 홈런, 그 사십 도루, 이미 도루는 사, 마흔 개 해놨는데, 홈런이 두 개가 부족해 서른여덟 개였는데, 그건 어제 경기에서 역시 이범호 감독이 어, 일 번 지명 타자로, 원래 삼 루수 이제 물론 삼 번 타자입니다만, 어, 일, 일 번 타자로 갖다 놨습니다만 사 타수 이 안타 타점 하나입니다. 홈런을 때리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사십, 사십 홈런은 결국은 기록하지 못했고요. 그러니까 홈런 서른여덟 개, 에, 도루 마흔 개, 타율은 삼 할 사 푼 팔 리. 대단한 거죠. 타점 백아홉 개. 에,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는 그 엔씨 다이노스 전 템주란 선수가 홈런 마흔일곱 개, 도루 마흔 개로 이미 사십, 사십 클럽은 외국 선수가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는 기록을 내지 못했다는 거. 반면에 엘에이 다저스의 오타니 선수는 백육십이 개 경기 가운데 백사십구 경기 나와서 홈런 쉰네 개, 도루 쉰아홉 개, 타율이 삼 할 일 푼. 그러니까 오십오, 오십 클럽에 들어갔습니다만은 오십오, 오십오는 결국은 어, 홈런이 하나, 하나가 부족했습니다. 타점 백삼십. 야, 내셔널리그에서 지금 뭐 홈 타율이 삼 할 일 푼, 타점 백삼십 개, 출루율 삼 할 구 푼 해가지고 일 위를 차지했네요. 오타니 선수. 참 대단한 선수입니다. 일 미터 구십 분 서른 살. 그 십 년에 그 이 엘에이 다저스와 칠억 달러, 구천이백억 원에 했던 그 오타니 선수. 뭐 그 오타니 선수의 아버지가 그런 얘기했네요. 이렇게 그 자기 아들이 이렇게 잘한 것은 며느리 잘 얻어서 금년째 결혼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여자 배구의 여자는 김연경 선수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김연경 선수가 사실은 그 금년 그 시월 십구일부터 그 V리그가 시작됩니다. 일 년, 일 년, 그 이제 한 시즌만 계약이 됐죠. 이제 뭐 참 김연경 선수 때문에 그 겨울철 그 스포츠, 어, 프로 배구, 프로 농구, 그 남녀가 있기 때문에 네 개 종목이 열립니다만은 그 여자 프로 배구가 굉장히 인기가 있는 이유가 바로 김연경 선수 때문에 그렇습니다. 김연경 선수는 뭐 아주 뭐 신장도 그렇고 사실은 기량이 뭐 이 세계 여자 배구의 뭐 스타죠. 그래서 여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V리그는 시월 십구일부터 시작됩니다만은 어제부터 통영, 경상남도 통영에서는 그 도드람 프로 배구 대회가 열립니다. 이것은 외국 팀도 이제 참가하고 있는데, 어제 구월 삼십일 그 흥국생명대 일본의 아란 마레 팀과 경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김연경 선수는 지금 그 일 년 그 계약이 돼 있기 때문에 김연경 선수가 블로킹 두 개에 에, 포함해서 열일곱 점을 따냈어요. 물론 삼 대 영, 이십오 대 십구, 이십오 대 십팔, 이십오 대 십구로, 어, 아란 마레 선수 팀을 이겼는데 공격 성공률이 뭐 거의 오십이 퍼센트, 어, 뭐 하여튼 뭐, 어, 서브 에이스도 하나 있었고, 역시 김연경 선수가 나이가 있어도요, 역시 기량면에서는 아주 세계적인 선수고, 그다음에 리더십이라든가 팀을 이끌어가는 거에 대해서는 대단한데, 자, 이 뭐 김연경 선수를 다시 소개해드리면, 김연경 선수는 이천오 년부터 이천육 년 시즌에 일 라운드 일 순위로 흥국생명에 이제 입단하게 되죠. 그래서 사 년 동안 있으면서, 어, 결국은 정규리그 우승 세 번 하고, 챔피언 결정전에서 우승 세 번 하고, 통합 우승, 통합 우승, 어, 이제 그 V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일 위를 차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챔피언 결정전에서 이길 때 그 통합 우승을 이제 두 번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일본 아란 마레의 감독이 그 사 년 끝나고 나서, 그 흥국사 사 년 하고 나서 제일 먼저 외국으로 간 팀이 바로 일본의 제이티 마블러스였거든요. 거기서 이 년 동안 두 시즌 하는 동안 그 우승도 이끌어오는데, 그때 당시에 코치가 이번에 감독으로 온, 어, 기타하라라는 분이에요. 기타하라 <laughs> 씨가 만났어요. 그러니까 오래간만에 만난 거죠. 그래가지고 아주, 어, 옛날 생각을 많이 하고, 역시 그 김연경 선수 세계적인 선수였다, 이런 얘기했다고 합니다. 하여튼 김연경 선수는 우리나라 스포츠사에 물론 올림픽에서 메달 따지 못했어요. 사 위에 그쳤잖아요. 이천십이 년 그, 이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대회 때, 그리고, 어, 이천이십 년 그 도쿄 올림픽 대회 때, 결국은 그리고 엠브이피까지 받고 그랬습니다. 메달 따지 못했고요. 꿈은 사실은 선수 아이오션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만은 결국은 박인비, 골프의 박인비 씨는 밀려가지고 결국은 선수 아이오션 후보가 되질 못했습니다만, 하여튼 김연경 선수가 다시 이제 그 일 년 동안 그 이 V리그에 이제 얼굴 내밀면서 또 김연경 선수에 대한 그 응원에 그것이 굉장히 관심을 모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하여튼 그 김연경 선수의 그 이 인기라든가 팬들은 참 대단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여기까지입니다. 자, 시청자 무조건 건강하시기 바랍니다.